지방선거를 앞두고 준비한 국민공감 2022 경인지역 일꾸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재호 국민의힘 인천 연수구청장 후보 모시고 출마의 변을 비롯해 다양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이번에 경선 없이 단수 공천되셨습니다. 그만큼 당의 신뢰를 많이 받고 계시다 이런 방증일 텐데, 처음에 예비후보로서 출마하셨을 때보다 마음도 더 단단해지셨을 것 같고, 좀 새삼스럽지만 출마의 변 다시 한번 좀 들어볼까요?
예. 예. 예, 먼저 저를 적극적으로 신뢰해 주신 우리 연수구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좀 드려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힘든 여정 중에서도 힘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저에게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주신 연수구민 결코 잊지 않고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연수구의 구정에 여러분은 만족하십니까? 송도동의 잦은 도시계획 변경, 그리고 현재 갖고 있는 원도심의 문제, 어느 것 하나 미래를 이야기하고 내놓는 이런 모습은 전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힘있고 뚝심 있는, 그리고 도시계획을 잘하는 제가 적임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우리 연수구민 모두는 이제 다시 뛰게 될 것입니다. 저 이재호가 그 앞에 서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 연수구청장 선거를 보면 인천구청장 선거 가운데 가장 뜨거운 격전지다, 또 관심도 많다 이런 주변의 평가가 많은데요.
네.
무엇보다도 지금 고남석 현 구청장과의 세 번째 맞대결 때문이잖아요. 네, 한 번씩 승리를 이렇게 주고받으셨는데 참 보통 인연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떠십니까? 세 번째 만나셨을 때.
예, 뭐 지금 보니까 또 그렇게도 됐네요.
네. 네.
그런데 저는 아직도 단 한 번도 아, 이것이 뭐 세 번째 대결이다, 무슨 뭐 이런 거는 염두에 둬보질 않았습니다.
네.
오로지 제가 해야 되겠는 일과 또 가야 될 것이라는 생각 말고는 전혀 다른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시 뭐 재대결이라 여기에 대한 큰 의미는 가져보질 않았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예.
일단 좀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그런 것보다는 정책 위주로 좀 접근하시는 것 같고. 자, 그런데 이제 지난번에 이제 연수구청장을 하셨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제 다시 내가 왜 연수구청장이 이재호여야만 하는가 이렇게 연수구민들에게 좀 설명을 해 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제가 구청장 재임 시절 3년 차로 기억이 됩니다.
네.
2017년에 제가 구정 운영에 대한 정책 평가를 한번 저희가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88.2%가 우리 연수구가 살기 좋다.
네.
그리고 87.5%의 우리 연수구 구정을 정말 잘하고 있다라는 이런 평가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재임 시절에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공약 이행 평가, 그리고 또 정보 공개에서 SA 등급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이런 모든 것은 이제 연수구를 뛰게 하는 원동력이고, 또 이제 바로 그 원동력은 연수구를 앞으로 밀어내는, 또 앞으로 나아가는 추진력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이재호가, 뚝심 있는 이재호가 바로 그 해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갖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연수구 발전을 위한 그림을 어떻게 그리고 계신지 정책 위주로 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죠. 먼저 송도와 원도심 맞춤형 발전 방향을 고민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우리 연수구는 이미 바이오 허브로 세계 속의 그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 그 많은 그 일자리도 그로 인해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저의 미래 계획은 이렇습니다. 비즈니스 타운인 우리 송도동은 더욱 세계 속의 비즈니스 타운답게, 그리고 원도심은 스토리텔링을 입힌 새로운 리모델링을 한 그런 도시로, 부가가치를 공유하는 이런 도시로 그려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구민 모두가 꿈을 꾸고 그 꿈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원도심의 이 스토리텔링을 접목하시겠다 하셨는데 조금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모두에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비즈니스 타운으로서의 그 역할을 한다라면 분명히 서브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은 우리 연수구의 역사를 다시 살려서 그에 따른 도시를 리모델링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그 능어대를 갖고 있는 우리 연수구에서 능어대의 역사를 다시 재조명하고, 또 이제 우리 도시가 탄생되기 전에 과거 미추홀로 더 올라가면서 소선호의 어떤 그 국가를 다시 만든 이런 부분서부터 다시 재조명해서 그에 맞는 도시계획을 하겠다는 겁니다.
네.
예, 그러면서 분명히 부가가치를 같이 공유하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화와 역사, 관광 이렇게 좀 어우러지면서 그렇게 인프라를 활용하겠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예. 예, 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살펴볼 문제는 뭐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이제 교통 문제입니다. 연수구 주민들의 고민인데 교통 인프라 문제는 좀 어떤 계획을 잡고 계실까요?
2010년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네.
2010년에 제가 광역의원을 도전할 당시에 저의 그 공부해 보게 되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바로 그 GTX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당시는 GTX가 뭐야? 아, 그 가능한 거야? 아, 정말 공약이네? 뭐 이렇게 이야기될 때 지금 현재 GTX의 현 주소는 어떻습니까? 모두가 바로 현실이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저 이재호가 그려내는 교통사통팔달의 연수구는 GTX 그리고 KTX 그리고 M 광역버스 그리고 트램 그리고 시내버스가 같이 연동되는 새로운 교통의 체계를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원도심과 신도시를 잇는 이런 트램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또 그것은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추진할 것입니다.
예. 자, 교통도 이제 중요하지만 일을 마치고 나서 남은 시간에 어떻게 좀 여유 있게 충전하느냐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요. 삶의 어떤 여유를 찾을 수 있는 도시 인프라도 중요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떤 대책을 갖고 계실까요?
예, 저의 그 공약에 담고 있는 내용 중에 K-컬처 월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이것은 송도 K-아레나, 이 광장을 이야기하죠. 광장 그리고 송도 K 분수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모두에 말씀드렸던 비즈니스 타운의 송도동은 더욱 국제도시로 또 원도심은 더욱 원도심에 맞는 스토리가 입혀질 것이고요.
네.
그로 인해서 우리 구민 모두는 이제 너와 나가 아닌 우리 하나로 다 그려질 거라는 겁니다. 바로 그 K-팝 월드는 이제 우리의 볼거리가 될 것이며 세계인을 이곳으로 불러내는 또 함께하는 그런 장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일어난 경제적인 파급 효과도 결코 만만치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최근 경인일보가 모노커뮤니케이션스에 의뢰한 여론조사 결과가 있는데 차기 구청장이 우선적으로 처리해야 할 지역 현안으로 첫 번째 지역경제 활성화와 그리고 신구도심 균형 발전, 이게 첫 번째인데 이것은 이제 앞서 말씀을 해주셨고 이제 지역경제 활성화 같은 경우는 어떻게 좀 견인하실 수 있을까요?
예, 지역 경제, 정말 경제를 살린다는 것, 정치의 요체는 국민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일 겁니다.
네.
바로 이것을 하는 것이 정치인데, 거시적인 큰 경제는 국가가 물론 나서야 되겠지만서도 작은 지역의 경제는 최소한도 지자체장이 이걸 나서는 모습이 우리 국민을 또 힘있게 하고 또 다시 뛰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될 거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수구에 보게 되면은 특징이 있죠.
네.
바로 공항에서 바로 육지로 접하는 부분에 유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살려서 지역의 소상공인 그리고 이런 자영업자들을 위한 연계, 이것을 우리 자치단체가 나서보겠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먹거리라든지 또 아니면은 상품 개발로 수출을 노리는 뭐 이런 여러 가지로 고용효과 그리고 지역의 경제가 부양될 것이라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꼽힌 현안은 바로 부동산 경기 안정화였거든요. 상당히 민감한 사안이고 좀 해법이 좀 그렇게 쉽진 않을 텐데, 그러나 이제 국가 주도로 하는 부분도 있고 이걸 어떻게 또 잘 조화시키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십니까?
예, 문재인 정권에서 25번의 부동산 정책을 발표를 했죠. 근데 그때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오히려 역으로다가 역효과를 내는 그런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2020년에는요, 약 22%의 치솟는 부동산을 저희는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정권을 저희는 보내고 이제 새로운 정권을 맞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모두에 말씀드린 원도심의 스토리텔링을 위한 용적률과 건폐율을 상향 조정하고 도시계획을 재조정함으로써 공급을 맞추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간단하게 시정부와 광역정부와 협의로 충분히 가능한 것이고 구청장의 약속으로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가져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반드시 해내겠다라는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가 한번 돌아봅시다. 대통령부터 172석의 거대 국회, 그리고 광역단체장과 지자체장, 그리고 구의원까지 모두 한 라인으로 맞췄고 지금 우리가 맞는 현 주소는 어떻냐라는 겁니다. 이제 사람이 바뀌면 정책도 바뀔 것이고 또 새로운 세상을 살게 될 것입니다.
네.
바로 이번이 기회라는 것입니다.
예. 자, 시간이 조금 넉넉하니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연수구 주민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또 당부하고 싶은 말씀 포함해서 또 혹시 뭐 공약이나 정책 관련해서 추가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충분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40만 연수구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지난 3월 9일 구민의 올바른 혜안으로 새로운 정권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부동산 그리고 일자리, 청년이 자신의 미래를 걱정하는 것이 아닌 바로 국가가 이 모든 것을 책임지고 고민하는 그런 나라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여기에 맞는 우리 구정책도 펼쳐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우리 올바른 구민의 혜안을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치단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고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작을 하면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를 많이 보았습니다. 그 시작을 바로 우리 연수구에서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정말 존경하는 40만 연수구민 여러분, 여러분의 혜안을 저는 믿습니다. 힘차게 역동적으로 움직였던 우리 연수구, 지난 정체된 4년을 우리는 잊지 말고 다시 뛰는 연수구를 만들어 주십시오. 저 이재호가 그 충심에 열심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섬김 행정으로 구민을 모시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재호 국민의힘 인천 연수구청장 후보와 함께 출마의 변을 비롯해 다양한 말씀 나눠봤습니다. 늦은 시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